누가복음 24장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찾아갔는데 돌이 무덤에서 옮겨져서 그 유대인들의 무덤은 큰 돌을 불려다가 무덤을 막았습니다. 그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도 없어지고 무덤이 돌이 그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여자들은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하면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고 천사가 증언했고, 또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인자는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한 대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11사도와 모든 이에게 알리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증거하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죽었다가 다시 사람이 살아나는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야구 경기가, 축구 경기가 패했다면 다시 그 결과를 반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죽었다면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건데 살아나신 그런 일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두 제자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줬고 마음이 뜨겁게 되었고, 결국 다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자들과 함께 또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또 체험하게 됐고, 그리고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증거할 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고, 처음에 제자들은 무슨 그의 그 영적인 그런 면으로 봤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고 또 생선을 드리니까 생선까지도 잡수시고, 그러니까 이게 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사라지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도저히 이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부활체를 이들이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탁을 하셨고 40일 동안 보이시다가 하늘로 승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부활을 믿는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구속하셨지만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케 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더욱 소망이 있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고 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그 모습과 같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사건은 참으로 귀한 것이고 부활의 신앙은 우리가 확실하게 정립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이 없다면 생명의 종교가 아니라고 했고, 부활이 없으면 복음 전파도 다 무의미한 것이라고 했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는 신앙도 다 소용없다고 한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불쌍한 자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부활의 종교이고 또 이 부활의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주님의 약속 위에 서서 끝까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봄철이 되면은 다 얼어붙었던 그런 것들이 다 살아나고 아름답게 변화된 것처럼 이 부활의 신앙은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하고 또 정말 영화롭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늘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심으로 제자들에게 이제 위로함을 주시고 또 담대함을 주시고 소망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더욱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그런 삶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